안녕하세요. Digital Life Coach Soyuz 김미진입니다. 네, 오늘은 미드저니 버전 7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도서관에서 미드저니로 AI 동화책 만들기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1강을 시작하고 나서 미드저니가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그래서 2강에서 본격적으로 미드저니를 사용할 예정이었는데 버전 7의 미드저니를 AI 동화책 만드는데 사용할 수 있는지 테스트 해본 내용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미드저니는 유료 사용자만 사용 가능한 거는 알고 계시죠? 그래서 구독하셔야 되고요. 월 10달러에 약 200시간, 그러니까 200장 정도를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버전 7이 업데이트 된 거는 지금 요 미드저니 화면에서요. 여기 오른쪽에 세팅에 여기 지금 저는 버전이 6.1로 되어 있죠? 여기에 버전 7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버전 7을 사용하시려면은 요 personalization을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약 200장 정도의 그림을 두 장 중에 한 장씩 선택하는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작업을 진행을 하셔야 버전 7이 활성화가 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까지 퍼스널 코드는 사용 안 하고 있었는데요. 버전 7을 사용하기 위해서 personalize를 세팅을 해 두었습니다. 네, 그런데 아마 이제 도서관 등 공용 계정으로 미드저니 강의를 진행을 하신다면 요걸 세팅하는 것은 조금 곤란할 수는 있겠죠. 상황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여기 personalize를 ON으로 두시면 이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personalize가 개인화 코드이기는 한데 두 장은 좀 전혀 생뚱맞은 그림들이 나와요. 그 두 장 중에 원하시는 그림을 선택을 하시면 그 다음에 버전 7을 적용해서 P코드로 그림을 생성하실 때 약간 내가 선택한 그림들의 영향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네, 미드저니가 데이터 수집을 위해서 200장 그림을 선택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 개인에게 좀 더 맞춤형 그림을 그려주기 위해서 선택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전 7인 경우에 여기 보시면 드래프트 모드라고 있어요. 드래프트 모드는 그림을 훨씬 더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미드저니에서 저희 그 전에 6.1 그릴 때 그림을 그리는데 좀 시간이 걸리죠. 시간이 걸렸는데 드래프트 모드는 화질은 좀 낮지만 훨씬 더 그림의 초안을 빠르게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 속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미드저니는 그림의 장수에 따라서 구독료를 받는 게 아니라 그 GPU의 사용 시간에 따라서 구독료를 받는 거기 때문에 드래프트 모드로 초안의 그림을 조금 낮은 화질이지만 빠르게 생성할 수 있다면 훨씬 더 많은 여러 장의 그림을 그려볼 수 있겠죠. 그렇게 초안을 작업하시고 나서 내가 원하는 초안이 나왔다면 그 다음에 그걸로 이제 베리에이션을 한다든지 upscale을 한다든지 하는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한 거는 버전 7의 기능을 설명드리는 것보다 버전 7에서 생성한 그림을 AI 동화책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는가에 대한 것인데요. 지금 보시면 요 그림이 버전 7에서 코리안 14 aged girl을 그린 그림입니다. 요 보시면 조금 인물이 예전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이미지만 그려줬다면 버전 7은 좀 더 실제적인 그림들을 그려준다고 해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그냥 코리안 걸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그림을 보시면 굉장히 예쁜 그림이다기보다는 좀 더 현실적이죠. 좀 더 현실적인 그림을 그려줘서 저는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네, 요것도 버전 7입니다. 네, 버전 7이죠. 네, 이렇게 실사 이미지로도 그려줬네요. 네, 요것도 좀 예쁘게 나왔네요. 네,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요. 좀 실제적인 그림으로 나와서 뷰티풀이라는 단어를 붙여봤어요. 버전 7에 뷰티풀이라는 단어를 붙이면 코리안 걸 치고는 좀 서양적인 이미지지만 훨씬 더 아름다운 인물들이 나오죠. 네, 이렇게 뷰티풀을 붙였을 때와 붙이지 않았을 때 이런 차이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얘기도 있어요. 지금 한글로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도 버전 7에서는 작동을 하는데요. 그전에는 영문으로 작성을 해야 했잖아요. 그래서 한글로 입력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14살 한국인 소녀라고 입력했을 때 이런 그림이 나왔어요. 네. 좀 서양적인 느낌이 있긴 하지만 이거는 좀 더 현실에 가까운 그림이 되었죠. 네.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요. 한글로 프롬프트를 작성을 하는 경우에 한국인에 좀 더 가깝게 그려준다고 해요. 한국인이라고 언급하지 않아도 한국 사람처럼 그려준다고 합니다. 그쵸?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거는 동화책에 사용 가능한가 하는 것에서는 요 그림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Korean 14 aged girl이고 웃고 있고 storybook illustration이라고 넣어줬어요. 프롬프트를. 그렇게 넣었을 때 그려준 그림입니다. 한번 보시면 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요렇게도 그려주고요. 근데 팔이 조금 어색하죠. 요 그 책이 둥둥 떠 있죠. 그리고 요 그림도 되게 예쁘죠. 일러스트 그림 스타일로 그려줍니다. 요것도 마음에 들고요. 요 그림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살짝 뾰로통한 표정이기도 하지만 그 중학생 정도 되는 친구들의 표정을 잘 표현한 그림으로 보여져서 저는 요 그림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요걸 보시면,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까요? 요 그림을 보시면, 요 그림은 지금 버전 7이 아니고 버전 6에서 그린 거예요. 똑같이 Korean 14 aged girl smile storybook illustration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요 그림을 그림 스타일 reference 그리고 캐릭터 reference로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버전 6, 6.1에서 얘를 이 그림과 비슷한 캐릭터를 유지를 할 수 있는가를 확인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버전 7에서는 캐릭터 reference를 사용할 수 없거든요. 지금 한번 보실게요. 여기에 버전 7으로 되어 있잖아요. 버전 7일 때 우선 드래프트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버전 7일 때 저희가 캐릭터 reference를 넣는 건 이렇게 그냥 넣으면 여기 지금 스타일 reference와 이미지 프롬프트는 있죠. 그런데 캐릭터 reference는 없습니다. 네, 요거를 버전 6.1로 다시 바꿔볼게요. 바꿔놓고 했을 때는 지금 보시면 이미지 프롬프트, 스타일 reference, 캐릭터 reference가 모두 생겼어요. 그래서 요걸로 캐릭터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동화책 제작할 때 그 주인공 인물을 유지하는데 이 캐릭터 reference를 주로 사용하시잖아요. 요걸 사용할 수 있는데 한번 넣어 볼게요. 요 그림을 6.1에 캐릭터 reference로 이렇게 넣는 거죠. 요약하자면 버전 7은 캐릭터 reference가 없기 때문에 버전 7을 사용해서 계속 캐릭터를 그릴 수가 없어요. 그림을. 그래서 버전 7에서 그려준 좀 더 실제적이고 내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있다면 이걸 가지고 버전 6.1에 가지고 가서 캐릭터 레퍼런스로 사용했을 때 그 스타일과 인물을 동일하게 유지하는가를 확인하기 위한 작업이에요. 지금 그렇게 해서 나온 그림이 요 그림입니다. 보시면 지금 요 그림을 캐릭터 레퍼런스, 아까 똑같이 버전 7에서 그린 요 그림을 스타일 레퍼런스로 사용한 거죠. 그렇게 했을 때 똑같은 프롬프트를 넣고 그림을 그렸지만 다른 인물이 그려집니다. 그쵸? 네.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졌어요. 단발머리 형태도 좀 달라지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점을 보시면, 어, 여기 지금 버전 7에는 아까 몇 가지 샘플을 봤을 때 캐릭터의 손과 책이 이렇게 좀 따로 노는 듯한 이미지를 그려줬잖아요. 근데 버전 6.1은 훨씬 자연스럽죠. 인물이 책을 들고 있습니다. 버전 7에서 그려준 걸 다시 한번 볼게요. 이 그림을 보시면 손이 없어요. 어디로 갔는지. 표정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현실적인 인물이지만 책이 둥둥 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여기에 손이 그려진 그림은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예, 버전 7입니다. 이것도 책이 좀 떠 있는 것 같죠? 여기에도 책이 그려져 있지만 위치상 좀 자연스럽긴 하지만 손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버전 6.1은 자신 있게 손을 그려주죠. 네, 이렇게 손이 그려줍니다. 그래서 버전 7에서는 아직 약간 표현이 어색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면 요것도 버전 7이에요. 보시면 버전 7이죠. 버전 7에 제가 버전 6.1에서 그린 한번 볼게요. 여기 레퍼런스를 어떻게 봐야 되죠? 네, 요 그림들을 보시면 제가 여기에서 지금 이미지 레퍼런스는 요걸로 쓰고, 요 레퍼런스로 둔 그림은 이 그림이에요. 요 아이의 그림을 레퍼런스로 뒀는데 보시면 요 버전 7이 그려준 그림들은 손이 좀 없어요, 다. 그쵸? 여기에도 손이 없습니다. 여기에도 손이 없어요. 여기에도 손이 없어요. 조금 어떻게 이미지 모델이 엔진이 아예 다른 건지 손이 없는 그림들이 그려져서 조금 놀랐거든요. 네, 요렇게 손이 없는 그림들이 버전 7에서는 그려지기도 한다. 그래서 캐릭터 레퍼런스를 안 쓰는 건지 캐릭터 레퍼런스를 버전 7에서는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지금 버전 7에서 그려준 요 제가 마음에 드는 이 그림을 미드저니 동화책 만들기에 캐릭터 주인공으로 사용하기에는 어렵다. 왜냐하면 얘를 버전 7은 캐릭터 레퍼런스를 사용할 수 없으므로 버전 7으로 동화책의 인물을 유지하는 그림을 그리기 어렵고 또 버전 7을 사용한 요 그림을 버전 6.1에 가지고 가서 캐릭터 레퍼런스로 사용했을 때 요 그림을 사용한 거죠. 6.1에서 똑같은 프롬프트로 캐릭터 레퍼런스를 가지고 와서 그렸을 때는 그림의 분위기, 인물이 좀 다른 인물이 되죠. 색상이나 그런 건 좀 비슷하지만 약간 느낌이 많이 다르죠. 동일한 인물이라고 하기에는 이런 그림을 그려줍니다. 네. 역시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좀 해본 건데요. 다르죠. 요거 6.1이 그려준 그림인데요. 버전 7의 요 그림하고는 좀 인물의 분위기가 달라요. 그림의 느낌도 좀 다르고요. 네. 보시면 계속 다른 그림이 나오죠. 요거는 그래서 그냥 6.1에 있는 6.1이 그린 그림을 가지고 캐릭터를 유지하는 그림을 그린 겁니다. 지금 보시면 요 그림을 가지고 와서 그렸을 때 조금 아까 버전 7의 그림보다는 조금 동일한 인물이라고 조금 더 여겨지죠. 약간 미묘한 차이는 여전히 있지만요. 네. 그래서 AI 동화책 만들기를 할 때에는 아직 버전 7을 사용하기에는 좀 부족하다. 손을 그리는 것도 좀 어색하고요. 그리고 7의 캐릭터 레퍼런스가 없고, 그리고 7이 그린 그림을 가지고 와서 6.1에서 캐릭터 레퍼런스로 사용했을 때도 좀 다른 인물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네. 이게 그나마 조금 비슷하기는 한데요. 근데 이런 인물을 얻어서 그리려고 하면은 조금 그래도 역시 좀 다른 분위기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AI 동화책 만들기 수업에서 그림을 그릴 때는 버전 7은 사용하지 않고 버전 6.1로 캐릭터 레퍼런스를 가지고 와서 그리려고 합니다. 네. 그런데 버전 7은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지금 이것도 버전 7으로 그린 그림인데요. 보시면 마냥 예쁜 이미지보다 굉장히 개성 있고 매력적인 그림들을 그려줘요. 어, 그래서 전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특히 아까 요런 그림들, 요 네 개의 그림들은 다 너무 매력적이어가지고 사용하고 싶은데 아직은 조금 사용하기 어려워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요 버전 7으로 AI 동화책 캐릭터 만드는 것이 가능한가 잠깐 설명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시청해 주시고 AI 동화책 만들기에 관한 영상도 몇 가지 있고요. 동화책 온라인 과정도 있으니 신청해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에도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고 AI로 동화책 만들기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